자, 오늘은 설 밑에 알배추 물김치를 한번 담아 볼 건데요. 지금 겨울에 이거 약간 새콤하게 익혀갖고 먹으면 너무 시원하고 아삭아삭 맛있거든요. 알배추 2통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잘랐어요. 이렇게 살살 가려서, 자, 배추를 알배추 2개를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적당히 조그만 숨을 죽여서 다 절여졌으면 이제 김치통에 이렇게 올립니다. 씻지 말고 살 이렇게 물 흐른 거에 이렇게 약간 헹궈서 이렇게 김치통에 넣고요. 예, 물은 이제 버리고 찹쌀가루 한 컵. 자, 살짝 끓으면 불을 꺼서 식히고요. 들어갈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. 이게 고추 마른 거 한 10개 정도, 양파 반 개, 사과 반 개, 요거는 고명으로 들어갈 거 얄팍얄팍하게 얇게 어슷썰기. 물김치가 허연 거보다 위에 이런 게 하나씩 동동 떠 있으면 시각적으로 맛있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 넣고, 쪽파 있으면 쪽파 한 줌 정도 넣으세요. 이렇게 대파 있으면, 쪽파 없고 대파 있으면 대파는 좀 작은 게 좋다. 대파는 쫑쫑 국물이 좀 시원해져요, 이거 넣으면은. 자, 여기에 쪽파, 홍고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간마늘 한 2스푼 넣고 생강청 반 스푼 이렇게 넣어서 대부자기에 이렇게 넣어서 한쪽에 이렇게 넣고, 자, 새우젓 한 스푼 넣고, 자, 이거를 여기다 넣으세요. 이게 갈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자, 체에다 부어주고요. 찹쌀풀 풀어놓은 거 함께 같이 넣어서 살 걸러서 맑은 물만 쫙 빼줍니다. 이게 물김치도 이게 풀을 좀 약간 넣어서 색깔을 약간 내서 주면은 더 먹음직스럽고 시각적으로도 맛있어 보이고 맛도 좋아요. 이렇게 해놓으면 사과가 들어가면은 이게 발효가 맛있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믹서기에 이렇게 남아있는 이것도 싹 넣어서 자, 마지막 이렇게 헹궈서 자, 물만 이렇게 쭉 빼서 건더기는 이렇게 걸러내주고요. 자, 여기에 소금, 천일염을 넣어서 한 스푼 넣어서 자, 여기에 국물을 이렇게 쭉 붓고, 자, 물을 추가로 더 이렇게 좀 부어서 이렇게 잠길 만큼 시원한 국물이 이거는 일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싹 담아서 간을 잘 맞춰주면 됩니다. 아우, 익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. 아이고야, 색깔이 아주 그냥 띠깔납니다. 자, 간이 너무 슴슴하면 안 되거든요. 간이 조금 간간하다 싶을 정도로 맞춰야 익었을 때 맛있어요. 단맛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신하당입니다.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살살 뿌려서 이렇게 넣어주면 익었을 때 달달하면서.